안녕하십니까. 킴앤정TV 오늘도 정문홍 전 대표님과 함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네. 이번 주에 드디어 의미가 있는 역사적인 ARC 대회 첫 그 대회를 앞두고 있습니다. 예.
야, 막 그냥 난입하는데 그냥.
<laughs> 그러니까요, 이게.
1등 할 때 먹던 식단입니다.
아, 고마워.
<laughs> 아무튼 뭐 형님, 저희 오늘 전체 회의를 진행했는데 좀 어떠셨습니까?
10년째 하는 거잖아.
네.
잘 되겠지 뭐.
<laughs>
그나저나 우리는 저거잖아. 우리 BJ 아니야, BJ.
그렇죠.
우리 아프리카 BJ입니다.
<laughs> 기사를 보셨겠지만, 정문홍 대표님하고 저하고, 이번 그 ARC 첫 대회에서 BJ로, 아프리카 BJ로 데뷔를 할 거예요. 이번에 저희가 정 대표님하고 저하고 해설을 막 재밌게 하고 있는 와중에 그 시합을 하는 선수들의 성함을 말씀해 주시면서 별풍선을 쏴주시면 정문홍 대표님하고 저는 1원도 진짜 손대지 않고 그 선수에게 방송이 끝난 후에, 대회가 끝난 후에 전액 다 정산을 해서 지급을 해 줄 겁니다.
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아프리카 측에서 또 많이 양해해 주시고 그래가지고 센트럴 리그, 우리가 이제 10년째 해왔죠.
그러니까 네. 예.
이 아마추어 리그를.
그렇죠. 네.
이번에 새로 아프리카랑 만드는 대회는 ARC 리그.
네.
이게 넘버 시리즈 1회죠. ARC 넘버 시리즈 1회.
맞습니다.
근데 이 대회를 이제 어찌 보면 메인 이벤트라 보시면 되고, 10게임이 메인 이벤트.
그렇죠. 네.
저희가 평상시 한 100게임 정도 합니다. 아마추어 리그를.
네.
매달 한 100게임 정도씩 했었는데, 너무 많으니까 50게임씩 선착순으로, 먼저 이제 모집을 하고, 이 프로 시합과 똑같은 경기장에서 시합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아프리카 측에서 또 이렇게 양해를 해주셨고, 우리는 또 이분들을 직접 김대한 대표하고 저하고 아프리카 BJ로 하고, 또 이제 편집해서 추후에는 우리 또 사이트에 업로드를 시킬 거예요.
예. 네. 맞습니다. 네. 네. 그렇죠.
업로드를 시켜서 킴앤정 TV로 직접 중계를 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근데 길면 7시간 정도 보는데 죽기를 각오하고 하는 건데 뭐 죽게 하겠어 근데?
네. 그렇죠. 그렇죠. 예.
근데 거의 죽었다 봐야 돼, 그지?
예. 최선을 다해야죠.
왜냐면 이거 하는 게 <laughs> 7시간이 죽거든.
네. 네.
근데 그날 돈을 막 쏘는 거야.
네.
우리가 1경기를 하는데 다른 선수들을 아마추어 리그를 중계하고 있는데, 아, 나는 김세영한테 쏠 거야, 느닷없이. 난딘한테 쏠 거야.
네.
쏘시면 돼요.
그러니까요.
네, 그러니까 전액 선수들한테 이제 후원을 하게 하는 이 시스템으로 한번 해보려고 해서 저희가 한번 아프리카 TV의 BJ로 뭐 나름대로는 선수들을 위해서 한번 해보려고 한번 해봤습니다.
네. 맞습니다. 네.
그래서 좀 해설이 그렇다고 너무 루즈하게 한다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아마. 그리고 그럼 누가 보겠어.
네. 그리고 저희 둘만 하기에는 7시간 얘기하셨기 때문에 저희 막 데리고 올 거예요.
막 집어넣을 거예요 여기 BJ들을.
<laughs> 저희 둘이서는 체력이 딸리기 때문에.
오줌도 들어가야 되고.
그러니까요. 아니, 저희도 사람인데.
개판 5분이지 이제 개판 된다 봐야지.
예. <laughs> 그렇죠. 네.
격투기 판은 개판 됐다.
예. <laughs> 그러면서 아까 정 대표님 말씀해 주신 대로 이 좋은 취지의 그 별풍선을 만약에 쏴주시면 전액 다 환원을 선수에게 해주시겠다는 얘기는 사실은 저희 정문홍 대표님하고 저희의 진짜 식구죠, 패밀리죠.
<laughs>
윤영빈 씨가 두 분이 얘기를 하시다가 나온 의견이에요.
아니 아이템이 나온 거지.
네. 그러면서 아프리카 TV 측에 제안을 했고 흔쾌히 그쪽에서 좋다고 하셔서 이제 실현이 되게 된 거니까 많이 이 시스템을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고, 시합 뛰시는 거 외에 평소에 짬짬 나시는 대로 아프리카 TV에서 BJ로 좀 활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프로 선수는 자기의 가치를 자기가 증명을 해야 되고, 자기의 팬덤이 없는 선수들은 프로 선수로서는 약간 의미가 없어요.
네. 네. 네.
본인의 가치는 본인을 이제 이게 인정을 받을 수 있게, 이게 아시아에서 저희가 또는 전 세계에서 어떤 최초로 시도해보는 플랫폼이잖아요.
예. 맞습니다.
최초로 시도해보는 거고, 안 좋게 보이시더라도 안 좋게 보면 혼자 안 좋게 보면 되지 뭘 또 또 이렇게.
네. <laughs> 아니, 일본은 형님 그런 거 있잖아요. 저 선수들이 팬들하고 정기적으로 좀 식사하면서 팬들이 좀 돈을 이렇게 걷어가지고 주잖아요. 이렇게 후원한다, 나는 응원한다, 응원금이죠. 이런 것들을 주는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또 온라인이 발달했으니 거기에 좀 걸맞는 시스템이 아닌가라는 저는 생각이 있거든요.
저 쿵쿵 대지 좀 말라고 해주세요.
쿵쿵거리지 말라는 저 경고를 또 해주러 편집자한테.
헬스장 손님들 다 내쫓아버린다.
<laughs> 지금 이거 저 빚이 좀 많지 않으십니까? 이거 대출 꽤 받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배짱을 세우시면 어떡하시죠?
다 대출이야.
<laughs>
그리고 돈 어떻게 벌었냐고 얘기하시는데 배짱으로 해야 됩니다.
예. 저 오늘 로드닥 품목은 이거는 지금 이건 그쵸, 매콤한 거, 코코넛 밀크 들어간 거, 이거 좀 매콤합니다.
소스가 맛있는.
저 같은 초딩 입맛은 좀 힘들더라고요. 근데 맛있긴 맛있습니다, 소스가. 저같이 이제 매운 거를 못 드시는 분들은 요 소스가 맛있는 그 그렇죠? 닭가슴살 슬라이스에 크림 버전이 있거든요. 되게 맛있습니다. 저는 항상 그걸 크림 버전을 많이 먹고 있고요. 네.
이번에 ARC 리그, 아프리카 리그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한 3년 전쯤부터 우리 김대환 대표 들어오기 전부터 제안이 왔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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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제안이 많이 왔었는데 해외 진출하고 해외에서 많이 시합을 하느라 국내는 조금 다지기를 한 바퀴 돌고 와서 하자.
예.
이렇게 해서 3년 만에 하게 된 거예요.
네. 맞습니다. 네. 지금은 대표로서는 좀 감개가 벌써부터 약간 무량한데 저는 좀 감개무량합니다, 형님.
이런 거 가지고 감개무량하냐. <laughs> 근데 이게 이럴 수 있는 게 내 일에 대해 하면서 눈물이 쭉 혼자 흐르더라고.
솔직히. 네. 예. 예. <laughs> 아, 그쵸.
혼자 했잖아, 혼자. 혼자 시작을 하니까 직원들 한두 명 있었거든.
예.
스타트 때. 그러니까 호텔에서 이제 탁 씻고 이제 다 씻고 머리를 탁 하는데 눈물이 치 나오는 거지. 차를 이렇게 운전하면서 이제 어떤 장충체육관이나 뭐 어디 시합장을 다 가는 동안에 또 음악을 딱 틀지.
아, 예. 그렇죠. 네.
비지스의 홀리데이를.
아,
눈물이 쫙.
Ooh, you're a holiday, such a holiday.
이제 10회, 20회, 30회 지나가면서 눈물은커녕
돈만 잔뜩 쓰시고.
돈은 자꾸 나가고 이제 시합장에 앉아 있으면 아 지루해 뭐 이런 거 있잖아.
그쵸. 그쵸. <laughs> 예.
이게 있더라고. 난 지루하면 죽을 것 같아. 팬들이 잔뜩 보고 있고 시간 끌고, 그리고 특히 로블러 맞았을 때 너네 제자 심건호,
그렇죠. 그렇죠. 예. 너네요? 아, 이 얘기 또 나오는구나.
내가 참고적으로 얘기하는데 아프지, 아파.
예. 예. 예.
우리 선수 김수철 선수를 칭찬하는 이유가 계속 너 노블러 맞아도 그냥 뛰어 그냥 그러거든.
예. 어.
뭔가 괜찮다 이거 버텨도 되겠다 싶으면 자기가 알거든.
예. 예.
그럼 빨리 해야지.
이 건호는 잠깐 쉬려고 했던 거예요. <laughs> 잠깐 쉬려고 했는데, <laughs> 잠깐.
쉬는 거 하지 말라고. 내 말은 조금만 쉬고 왜 돈 내고 사람들을 지루하게 만들어.
예. 예.
그거는 최악이야. 아파도 털고 팍팍 그냥 하면은 어우 다 이러지. 박수치지.
네, 그렇죠. 여튼 저희 건호는 그 후에 다시 컴백해서 똑같은 상대하고 해서 멋있게 KO 또 되지 않았습니까?
절대 건호 이제 노이로제 걸려서 이제 엄살 안 부리지.
안 부리죠.
<laughs>
아프리카 TV 측에서도 가장 처음에 얘기했던 선수가 또 건호였어요. 심건호 선수. 왜냐하면 아프리카 BJ로서 오랫동안 또, 예, 활약을 해왔으니까요.
BJ지. 홍구 이제 다 우리 패밀리들이잖아.
예, 맞습니다. 네, BJ 특히 홍구 씨는 이번에 맞짱의 신에 나왔을 때 사실은 본인의 좀 몸이 좀 안 좋아지셔가지고 치료를 받으셔야 돼가지고 중간 하차를 했지만 투지가 엄청났습니다, 진짜 나왔을 때.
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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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게 이제 격투기 패밀리들은 같이 이제 중계도 하고 막 같이 이제 다 격투기 활성화를 시켜야죠.
예, 그렇죠. 예, 그리고 운동으로서도 정 대표님이나 저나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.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은 무조건 도와드릴 테니까, 예, 같이 했으면 <laughs> 아이고, 아이, 뭐,
난 도와줄 거 별로 없어. 이거밖에 없어. 나 이제 몸이 아파. 나 이제 헬스하고 천천히 살래. <laughs>
아이, 말씀을 이렇게 하시지만 항상 또 김수철 선수나 신동욱 선수나 늘 이제 다 도와주시고 계시잖아요.
쉽지 않아. 이거로만 해 요즘에.
<laughs> 아니, 이걸로라도 해주셔야죠.
이거 부딪히면 아파.
네. 네.
나는 요즘에 거의 플라이급 애들하고만 해.
아, 유재남 선수 항상 말씀하시잖아요.
아우, 제남이도 빡빡해 이제.
<laughs> 지금 50 몇 번의 에피소드를 통틀어서 지금 유재남 선수를 이렇게 인정하신 적은 처음이거든요.
제남이도 빡빡해.
유재남은 내가 <laughs> 그냥 한번 매긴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었거든요.
아니 뭐 싸우면 이기지. <laughs> 아니 싸움은 어차피 한 10초 정도밖에 안 싸우잖아.
<laughs> 아, 여전히. <laughs> 아, 예.
누가 떨어지든 떨어지는 거잖아.
그렇죠.
그러니까
예. 하여튼 유재남 선수에게 여전히 자신은 있으신 거죠?
아이 다 이겨.
<laughs> 알겠습니다.
왼발로 해도 이기지. 제나 미안하다. <laughs> 항상 마음에는 수철이 자신 있어 나는.
<laughs> 예. 아, 정말입니까?
싸움으로 얘기하는 거야.
아, 싸움으로.
때려버릴 거야. 근데 거기서 만약에 데미지 못 주면 난 죽는 거지 이제 바닥에서.
그 다음 미안하다고 하셔야죠.
그렇지, 바로 이제 때려서 이제 실패하면은 미안하다.
미안하다. <laughs>
그래.